네, 오늘의 시구자와 시타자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용검 캐스터가 오늘 시구로 함께하도록 하겠고요. 쌍둥이 형제인 정용헌 씨께서 시타로 함께하겠습니다. 여러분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두 분 시구와 시타를 하시게 되셨습니다. 엘지트윈스 팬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엘지트윈스 초대 마스코트 쌍둥이 형 정용헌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캐스터 정용검입니다.
네, 그 저희 선수단 여러분 가을까지 꼭 다치지 마시고 화이팅해서 경기하시고요. 저희 팬분들은 또 저희의 자리에서 가을까지 최선을 다해서 응원하겠습니다. 무적엘지 화이팅!
좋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멋진 시구와 시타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루하루 백만의 팬 혼신의 힘을 다해 달려라 러닝 러닝 우리 누구보다 진격 무조건 진격 패배는 비켜 승리는 우리 것 젊은이 황족이 나가신다. 모두 길을 길을 터 길을 길을 터 왼발 두 기적의 엘지 퀸 우리가 누구야 무적의 엘지 퀸.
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